나 단군왕검이 내 사랑하는 자손인 대한민국 국민에게 말하노라. 단일민족인 그대들은 남북으로 갈라진 것도 모자라 동서좌우로 나뉘어 서로를 헐뜯고 다투며 허구한 날 소모전만 펼치고 있더란 말이냐. 내 이를 통탄스럽게 생각하여 천상에서 편히 있지를 못하겠도다. 그래서 내가 내 백성이 모두 하나 되는 방법을 이르노니 이를 새겨들어 실천하도록 할지어다. 첫째, 뿌리를 잊지 말라. 그대들의 조상은 같은 땅에서 태어나고 같은 역사를 공유하였으며 같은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왔다. 어떤 이념과 사상이 다를지라도 우리 민족의 뿌리가 하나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느니라. 역사를 올바로 배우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되 그 안에서 하나가 되는 길을 찾아야 하느니라. 둘째, 서로 존중하고 포용하라. 다름은 틀림이 아니며 다양한 생각과 의견이 모여야 더 큰 지혜가 만들어지느니라. 서로를 헐뜯고 미워하며 자신의 생각만 옳다 주장하는 것은 갈등을 낳을 뿐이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대한민국의 구성원으로서 존중받아야 하며 서로를 인정하고 배려할 때 비로소 하나가 될 수 있느니라. 셋째, 말보다는 행동으로 사랑을 실천하라. 진정한 통합은 말이 아닌 행동에서 비롯되는 것이니라. 그대들이 서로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뒤에서는 미워하고 배척한다면 그것이 어찌 진정한 사랑이겠느냐. 작은 일부터 실천하라. 이웃을 돕고 나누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일들을 찾아 하라. 그렇게 하나하나 쌓아올린 정이 대한민국을 하나로 묶을 것이니라. 넷째, 후손들에게 희망을 심어주라. 그대들의 다툼과 분열은 후손들에게 상처로 남고 희망을 앗아가는 독이 되느니라. 미래 세대에게는 갈등과 증오가 아닌 화합과 협력의 유산을 남겨주어야 한다. 아이들이 자라나 서로를 적으로 바라보지 않도록 사랑과 이해로 가르치라. 다섯째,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 하나가 되는 길은 결코 쉽지 않을 것이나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때 길이 열릴 것이니라. 그대들이 하나 되기를 진심으로 원하고 노력한다면 결국은 하나가 될 수 있으리라. 조급해하지 말고 서로를 믿고 조금씩 다가가라. 그대들의 의지가 곧 새로운 역사를 만들 것이니라. 나 단군왕검이 이를 천상에서 지켜볼 것이니 그대들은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실천하도록 하라. 그리하면 이 땅에 다시 밝은 빛이 비추고 온 백성이 하나 되어 더욱 강성한 나라가 될 것이니라. 이제 내가 하늘로 돌아가 이 말씀을 지켜보리라. 그대들이 하나 되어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기를 바라며.